아, 네, 반갑습니다. 네, 국대아빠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오랜만에 방송 좀 올리게 됐습니다. 네, 그동안 좀 개인 사정으로 방송을 많이 못 올렸었는데, 네, 오늘부터 다시 또 좋은 영상 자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우선 여러분들 최근에 장에서 많이 좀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8월 같은 경우에 지금 급락이 한번 나왔었죠. 여기서 마이너스 10%대 급락이 한번 나왔었고, 이틀간 약 15% 정도의 굉장히 큰 하락이 나왔었는데, 현재는 다시 다 말아 올려놓은 상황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빠르고 급격하게 나오는 하락이 나올 때는요, 이때는 도망갈 때가 아니라 이럴 때는 항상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점 우리가 한번 다시 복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. 일단 중요한 점, 이제 초보자분들도 주린이 분들도 많으실 거기 때문에 일단은 <clears throat> 네, 지금 이제 지수 차트를 볼 때 그냥 간단하게 세팅을 제가 거의 기본적인 수준이죠. 50, 20, 61선이고, 네, 그래서 61선을 조금 진하게 이제 크기 한 3 정도로 라인 설정을 해놨고요. 네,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코스피 지수를 그냥 간단하게 보는 방법은 <clears throat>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61선 아래 있을 때는 분할 매수가 들어가기 항상 좋은 자리를 줬다. 이거를 여러분들이 일단은 보실 수가 있겠고요. 현재 지금 상태에서 이제 60선 아래에 또 머물러 있는 상태인데, 최근에는 이제 급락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네, 지금은 약간 좀 어중간한 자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60선 아래에서 큰 급락이 나올 때는 힘들어 하지 마시고, 이럴 때에서 항상 대비해서 현금 비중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61선 아래에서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오면 절호의 찬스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이게 60선 위로 타게 되면은 그때는 다시 정배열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. 네, 요 정도 시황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일단은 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, 최근에 이제 거래대금이 좀 많이 줄었었는데, 자, 보십시오. 여기서 이제 유동성을 확보한 구간이 나왔죠. 이렇게 급락을 주면서 이게 이제 물량을 뺏어가는 자리인 건데, 예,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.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이렇게 다시 지수가 좀 큰 폭으로 거의 대략적으로 거의 10% 또 반등이 나왔습니다. 근데 지금 자리는 사실 지수로 볼 때는 약간 부담스러운 자리이기도 하죠. 단기적으로 반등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. 네, 그래서 여러분들 지수 항상 이런 점 참고하시면서 가시고요. 지금 현재 이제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은 여기서 이제 횡보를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. 횡보를. 그래서 조금 지금 지수 상황이 좋진 않아요. 전체적인 시장 경제 상황도 마찬가지고 거래대금도 많이 줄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을 잘 이런 지수 횡보 구간에서는 이제 개별주들 테마 장세가 잘 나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 지수가 또 상승할 때는 대형주라든가 뭐 삼성전자, 하이닉스 이런 부분들, 네, 큰 종목 위주로 상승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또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따라서 지금 자리는 지금 구간은 약간 지금 테마성 장세가 지속이 될 것 같다. 이렇게 첫 번째 시나리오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현재 우리가 이제 뭐 미국 나스닥도 같이 봐야 되는데 나스닥 분석은 또 따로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보도록 하는데 전체적인 부분에서 큰 그림에서 보면 현재 조금 나스닥도 천장권에 와 있는 건 사실입니다. 엔비디아도 발표를 했고요. 실적 발표를 했는데 뭐 이제 크게 이미 주가에는 많이 반영이 돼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지수가 육선을 안착하지 못하고 여기서 또 횡보를 하게 돼주면 다시 한번 또 아래를 찍으러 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시나리오도 우리가 염두를 해둬야 되고요. 하나는 이제 60선 안착 이후에 정배열로 간다. 근데 지금 일단은 두 번째 시나리오도 확률이 높습니다. 지금 나스닥이 충분히 조정이 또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차트적으로도 그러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비중을 너무 많이 우리가 실지는 않는 게 좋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첫 번째, 두 번째 또 시나리오 이렇게 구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그러면 주도 섹터가 뭐냐라고 보야겠냐면 지금 일단은 보시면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뭐 큐라티스, 네, 큐라티스는 근데 환기 종목이네요. 그죠? 예, 큐라티스 뭐 여러 개가 있습니다. 뭐 신규 상장 종목들도 있고 한 것 같은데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이 순위 분석에 보시면 상당히 많은 부분이 지금 바이오입니다. 뭐 GI 이노베이션, 그 다음에 올릭스, 네, 그 다음에 종근당 바이오, 딱 보시면 아시겠죠? HLB 생명과학, 뭐 샤페론, 네, 이엔셀, 네, 이런 식으로 상당히 많은 부분이 지금 바이오예요. 바이오가 몇 개, 라메디텍, 뭐 큐라티스, 네, S바이오 시스템, 그 다음에 선익 시스템은 아니고요. 네, 샤페론, HLB 생명, 또 종근당 바이오, 올릭스, 인성정보는 의료 정밀 쪽으로 가게 되겠고, GI 이노베이션, 네, 메드팩도, 네, 엄청나죠. 그래서 지금 한 절반 정도가 바이오 섹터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주도 섹터는 확실하게 바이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명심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지수가 조정 나올 때 바이오들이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이 주도 섹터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이다. 이렇게 요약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쉽지 않은 지금 장세인데 여러분들 주의하셔서 좋은 매매 수익 얻어 가실 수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오늘 코스피 지수 시황 국대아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